다음은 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는 일반항이 n 플러스 3분의 n인 수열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자, 이 an이라고 쓸게요. an n 플러스 3분의 n이라는 이 수열을 가지고 극한값을 찾는 것입니다. 1번 문제에서 봤던 것처럼 이런 분모 분자 형태, 분모 분자가 있는 수열이 나왔을 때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하는 게 중요한데, 자, 이 수열은 분모가 1차, 분자가 1차. 자, 차수가 똑같은 수열입니다. 분모 분자의 차수가 똑같은 수열이고요. 자, 이렇게 차수가 똑같으면 극한값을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극한값은 최고차항 계수의 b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an은 분모 분자가 똑같이 1차고요. 분모의 최고차항인 n의 계수가 1, 분자의 계수가 1이니까 an의 극한값은 1분의 1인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찾으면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 이 방법은 여러분이 다음 시간에 또 배우게 됩니다. 자, 하지만 아주 쉬운 거니까 예를 들어서 한번 다른 것도 해볼게요. 예를 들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뭐 4n 제곱 플러스 5n 빼기 3 분의 3n 제곱 빼기 5n 빼기 1이다. 자, 이런 수열의 극한값을 찾으시오. 자, 이거 보면 분모 분자가 똑같이 2차, 2차고요. 그 앞에 있는 계수들의 비가 극한값이다 라고 했으니까 4분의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과정은 자세한 과정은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이미 배운 함수의 극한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자, 수열을 an이란 수열 n 플러스 3분의 n 이 수열을 다른 관점에서 찾아보는 거죠. 자, 수열을 어떻게 다르게 보게 되냐면 정의역이 자연수인 함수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정의역이 자연수인 함수다. 함수하면 떠오르는 게 x, y, 뭐 함수값 뭐 이런 게 떠오르죠. 그래서 이 수열을 함수 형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n은 함수값으로 생각을 해서 y값. 자, 그 다음에 n을 x로 바꿔보면 X 플러스 3분의 x. 자, 이런 함수식이 나오고요. 이건 어떤 함수죠? 그렇죠. 유리함수죠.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플러스 3분의 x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얘를 이렇게 고쳐야 되죠. 물론 점근선을 쉽게 찾을 수가 있죠. 고치지 않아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쓰면 똑같은 거니까 약분돼서 1 더하기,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쓰면 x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3. 그러니까 많이 보던 식이죠. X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라는 함수식이 되고요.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은 x는 얼마죠? 그쵸, 마이너스 3이 점근선, 그 다음에 y는 1, 1이 점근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3이죠. 즉 음수라는 게 중요하죠. 음수기 때문에 여기 2, 4분면, 4, 4분면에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뭐 이런 식으로 그리긴 할 텐데 x가 0일 때 y값이 얼마죠? X가 0이면 y값도 0이죠. 그 말은 원점을 지나는 함수라는 것이 됩니다. 자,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지금 함수의 극한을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열은 정의역이 자연수다라는 걸 떠올리면 x가 1, 2, 3일 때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x가 1일 때는 함수값이 얼마였죠? 4분의 1이었죠. 그럼 여기가 4분의 1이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 x에다 1을 대입해도 돼요. X가 2면 여기 x가 3이면, 자, 그러면 x가 점점 이렇게 커지면 y값은 어디에 가까워질까요? 그쵸? 여기 있는 1이라는 y값에 가까워지겠죠. 그게 바로 an의 극한값이 됩니다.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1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겠습니다.